전파 무기 확산, 인류의 존망을 위협한다. 국제 협력이 긴급하다. 전파 무기 확산의 현실. 전파 무기는 흔히 전쟁이나 군사적 용도에서만 사용될 것이라고 생각되지만 지금은 더 넓은 범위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무기가 개인의 삶에 피해를 입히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 우리는 심각하게 고민해야 합니다. 개인의 자유와 안전이 직접적으로 위협받고 있는 현실에서 어떤 국제 협력 방안이 필요할까요? 전파 무기의 심각성. 전파 무기는 다양한 방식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 무기를 이용하면 상대방의 의식을 제어하거나 신체에 물리적인 피해를 주는 행위가 가능해집니다. 이러한 기술의 실험 대상은 개인이 될 수도 사회 전체가 될 수도 있다는 점에서 심각성을 더욱 부각합니다. 예를 들어 전파 무기의 실험이 잘못되면 피해자는 강력한 통증을 느끼거나 심리적 피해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괴롭힘이 아닌 인류의 존망을 위협하는 행위로 간주해야 합니다. 조직 스토킹과의 연관성. 조직 스토킹은 이러한 전파 무기의 위험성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특정 개인을 목표로 삼아 다양한 사람들이 그를 괴롭히기 위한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지요. 피해자는 괴롭힘을 받으며 그 과정에서 주변 사람들이 쏟아내는 불쾌한 말들, 예를 들어 죽어라는 소리로부터 정신적으로 고통받게 됩니다. 심지어 가해자는 아이부터 노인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포함됩니다. 이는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크죠. 전파 무기의 피해. 전파 무기로부터의 피해는 심각합니다. 피해자는 단순히 물리적 손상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심리적 압박감과 함께 고통받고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공격은 피해자에게 심각한 신체적 및 정신적 영향을 미치고 이는 피해자를 더욱 고립시키고 우울감에 빠지게 합니다. 이러한 고통을 겪는 개인은 사회와의 단절을 경험할 수 있고 이는 결국 사회 전반의 안정성을 해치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문제로서의 심각성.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